안녕하세요. 롤에는 회전하는 챔피언들, 소위 말해 팽이를 도는 챔피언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어느 챔피언이 가장 빠르게 회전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롤펀지!
진영을 무너뜨려라!
가렌. 가렌은 공격 속도에 따라 회전 속도가 증가하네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와우! 사미라.
용서 또한 구하지 마라.
동작 하나하나 보이는 게 속도가 빠르지는 않아 보입니다. 사미라는 아이템을 구매해도 속도의 변화가 없습니다. 50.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의 50입니다. 50도 아이템을 구매해도 속도가 똑같네요. 카타리나.
다음엔
아이템을 구매해도 속도 변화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아주 빠릅니다.
상대가 안 돼.
가렌과 카타리나의 2파전인 것 같은데요.
너무 쉬워.
트린다미어. 트린다미어는 도는 지속시간이 조금 짧네요. 육안으로는 가렌과 카타리나가 가장 빨라 보여요. 이 둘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탑블레이드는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Yeah. All day, all nigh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